안녕하십니까, 무적고수입니다. 5월 31일 월요일 5월의 마지막 장이었습니다. 다행히 상승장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번 달 상당히 힘들었죠. 또 6월달은 또 다른 희망을 가지고 6월달을 맞이했으면 합니다. 일요일날 유튜브 동영상을 한 편 올려드렸죠. 호응이 좋아가지고 <clears throat> 이 부분을 계속 올려드리면서 여러분들하고 의견교류를 하기를 바랍니다. 주식은 간단 명료해야 됩니다. 복잡다양하면은 상기 본인을 설득을 시킬 수가 없습니다. 주식은 남하고 경쟁하는 것도 아닙니다. 본인의 조급함과 욕심을 버리고 공부를 해야 됩니다. 공부를 해서 본인이 매매를 진행하는 기준을 만들어야 돼요. 그 기준을 만들기 위해서 수없이 반복적 경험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기준이 정립이 되고 나면은 맨도날보다 더 날카로운 그런 본인의 어떤 도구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테마나 누수에 왔다 갔다 하고 다른 추천주에 왔다 갔다 하고 그러면 안 됩니다. 어제 동영상도 그렇고 오늘 동영상도 그렇고 내일 동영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은 무적 고수만 만에 해당되는 그 매매 기준입니다. 그것을 여러분들이 본인 것으로 만들어서 적용을 하고 안 하고는 본인 선택에 달렸습니다. 오늘 말미에 아주 중요한 팁 하나 공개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보시면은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무적고수가 판단하고 있는 단기 스윙 종목 선택 기준이 있겠죠. 차트상 세력의 의도를 읽을 수 있는 차트에서 세력의 의도를 읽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대량거래 터진 캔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 일봉상 연중 신고가 하단, 그 다음에 황금선 상단입니다. 신고가 하단이어야만이 신고가까지 여유있게 스윙으로 캔들을 보면서 캔들과 5, 2평을 보면서 매매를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 신고가 피뢰침으로 가는 종목에 먹겠다고 덤벼들면은 결국 깨집니다. 이는 조건을 충족하는 종목을 무적고수만의 황금주, 그러면은 황금주 내에서 황금자리가 있겠죠. 매수 구간이 있습니다. 황금자리가. 그 다음 거기에서 황금 타점이 있습니다. 그 타점 자리에서 기준을 해서 매매를 진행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그 매매 진행할 때는 뭐가 제일 중요하냐? 종목 선정은 비중을 25%, 지지와 저항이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그게 거의 비중을 따지면 75% 이상입니다. 그러면 지지와 저항을 어디에서 찾느냐? 여러분들 상당히 어렵죠? 지지와 저항 찾기. 하지만은 무적고수와 함께하면 딱 5분 만에 지지와 저항을 읽어낼 수 있습니다. 무적 30분봉 차트입니다. 이 차트 비밀에 대해서 동영상 말미에 한번 언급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일요일날 올려드렸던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인터파크 조금 내리겠습니다. 이거를 삭제를 하겠습니다. 인터파크 뭐라고 그랬습니까? 여기 이 연봉은, 상승 이 연봉은 양봉보다 훨씬 좋다고 그랬습니다. 그럴 때 기준을 어떻게 잡았습니까? 여기 황금 타점 돌파하는 양봉이 매수 타점이다. 그 다음 상방은 5440, 하방은 5000을 다두면 된다 라고 하셨죠. 했습니다. 어제 동영상에. 그러면은 자, 여기에서 여기 하방 지지와 저항 이 라인이 꼭 손절 라인이면서 매수 라인이 됩니다. 그 다음 상방 이 라인이 곧 목표가이면서 이 라인을 돌파하면은 다시 매수 자리가 되는 겁니다. 그걸 잘 아셔야 돼요. 그러면은 내일은 이 올라가 버리기 때문에 내일 종목에서는 제외되지만, 자, 여기에 보시면은 다 지우겠습니다. 일단 다 지우고, 그 다음 여기 오늘 매수 타점 자리 나왔죠. 대량거래 터지고 하방 상방. 그러면 이 상방을 오늘 돌파하는 이 자리도 매수 자리가 되는 겁니다. 이 자리 5,800원 정도 되네요. 그 다음 여기에 들어갔을 때 여기에서 먹고 여기에서 다시 매수 자리가 나왔기 때문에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매매하기는 정말 힘듭니다.
그럼 이런 종목은 이제 다음 캔들을 보고 판단을 해야 됩니다. 다음 캔들을 보고 캔들 한번 보겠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여기가 황금 타점자리, 그 다음 하방, 이 하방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 그러면은 여기 이 캔들 사이에서는 다시 매수 타점자리가 나오는 거죠. 그리고 음봉이 나왔을 때 이 봉의 중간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 5515. 그리고 이렇게 연중 신고가로 달리는 종목에 들어가서 먹겠다고 덤비면 안 되죠. 그럼 이런 종목은 보유자의 몫으로 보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현우산업. 여기 6320을 돌파하는 양봉이 매수 타점자라고 그랬습니다. 그럼 오늘 돌파를 했죠. 그럼 이런 자리는 돌파를 하고 여기 상단까지 못 가고 다시 이 자리를 밀렸어요. 그럼 이 자리가 다시 추매 자리가 됩니다. 여기서 1차 매수, 우리가 말하는 2차 매수 이렇게 됩니다. 그럼 오늘 좀 올랐기 때문에 하방 스탑 로스 라인을 올려야 되겠죠. 여기 거래량 터진 이 봉까지 올라가면 됩니다. 이 봉까지. 한 5,980원 정도 되네요. 그러면은 여기 상단은 또 올리면 되죠. 여기까지 이렇게 이해를 하시겠습니까? 그 다음 웅진씽크빅 여기는 어떻게 했습니까? 여기 <clears throat> 이 음봉의 중심선을 돌파하는 양봉 4400이라고 그랬죠. 4400. 그 다음에 상단, 하단. 이건 그대로 두면 되겠죠. 예를 들어 가지고 내가 매수를 했다. 그러면은 그 다음 이화공영. 이화공영 여기를 돌파하는 양봉이라고 했습니다. 이 봉의 중심선을 돌파하는 양봉. 그러면 오늘 돌파를 했죠. 돌파를 하면서 다시 밀렸습니다. 그럼 여기에 매수를 했다고 그러면은 여기에서 다시 재매수 자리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은 평단가를 낮출 수 있죠. 이거 그대로 두면 되겠죠. 그대로 두고 가면 됩니다. 휴니드. 이건 나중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유안타증권 그대로 여기 상단을 돌파하는 4570 정도가 매수 타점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에 지지라인은 어디가 됩니까? 여기 중간선이 되겠죠. 중간선. 그 다음에 스탑 로스는 이봉의 하단, 이봉의 하단입니다. 그 다음 한빛소프트.
중간선을 돌파하는 양봉 그대로 대원전선, 여기 중간선을 돌파하는 양봉 그대로 두면 되겠죠. <clears throat> 그 다음 오늘 좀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 라인을 조금 올려도 되고 그대로 가지고 있어도 됩니다. 형지엘이트, 여기 중간선을 돌파하는 양봉, 아직 오늘 더 밀렸죠. 오늘 더 밀렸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5, 2평을 여기 일봉상 5, 2평을 이탈하는 음봉이 아니면 관계없습니다. 자, 오늘 이 종목 중에서 상방을 이탈한 종목 현우산업 삭제, 인터파크 삭제, 그 다음 새로운 종목을 추가를 해야 되겠죠. 새로운 종목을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미리 찾아놨어요. 동양에스텍, 자, 세 개의 선이 나갑니다. 여기를 돌파하는 양봉, 그 다음 여기 하단은 그럼 어디를 잡으면 되겠습니까? 여기까지 너무 멀죠? 그러면은 하단은 이 정도, 여기 4,000 얼마입니까? 4,520원 정도 이렇게 잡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를 돌파하면은 곧 여기가 저항 라인이면서 매수 타점이 됩니다. 오늘 인터파크처럼 여기 저장을 하겠습니다. 저장. 그 다음 마이크로디지탈, 음봉으로 쭉 밀었죠. 이 봉을 지금 무적고수는 하방 개미털기로 보고 있습니다. 개미털기는 아무 자리에서나 개미털기 하는 게 아닙니다. 상승 자리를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아무 자리에서나 양봉으로 슈팅을 주는 자리가 있어요. 슈팅을 주는 자리가 있습니다. 그 자리를 예측을 할 수 있어야 사방, 상방, 하방, 상하방 개미털기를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상승 자리 전 아니면 상승 자리에 해당하는 날짜에서 개미털기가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포함이 안 되지만은 포함을 시켰습니다. 내일 양봉 달고 여기를 돌파할 때 매수 라인입니다. 이 중간선을 돌파할 때 중간선을 돌파하는 이 자리가 매수 라인이 됩니다. 그러면은 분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분봉에서 보시면은 자, 이 자리죠. 이 자리 25,000, 25,000. 그 다음 상방은 여기에 음봉의 중간선. 그럼 하방은 여기가 되겠죠. 23,970원 정도 되네요. 그 다음 상방은 27,000원. 효성오앤비 여기도 중간선, 중간선, 그 다음에 여기에 상단, 그 다음 이봉의 상단. 간단하죠? 선 세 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를 돌파할 때, 여기죠. 그 다음 중간선을 돌파할 때 이 자리도 매수 타점이 되지만은 여기 상방 이 자리를 돌파할 때도 매수 타점이 나옵니다. 풍강, 여기는 이 봉의 중간선, 그 다음 하단선, 상단선, 딱봉 하나로 끝나버리죠. 웹스, 이 봉의 중간선, 중간선, 상단선, 하단선, 여기지만은 하단선 여기, 요봉의 상단 정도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럼 이 봉의 상단을 돌파하는 자리도 3,000원이면 어디 정도 됩니까? 2,900, 3,000원 이 자리 정도 되겠죠. 여기도 돌파하면은 매수 타점이 됩니다. 피제이메탈 중간선, 여기에 상단선, 여기 하단은 이봉 기준. 간단하죠? 이게 곧 지지와 저항입니다. 그 다음 휴니드, 나중에 보자고 휴니드 한번 보겠습니다. 장중에 오늘 8610을 8612 황금라인입니다. 황금라인을 기준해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종배 1차 매수를 해보실 분은 해보시라고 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다 선을 다 지우겠습니다. 자, 지우면은 여기에서 메인 지지와 저항 라인이 있어요. 어딘가 하면 여기 음봉, 대량거래 터진 음봉 중간선입니다. 8950을, 이 차트는 8950을 돌파를 해야만 힘을 받습니다. 그러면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대량거래 터진 봉에 들어가면은 단타나 <clears throat> 스윙이나 물릴 가능성이 75% 이상, 거래량이 줄었을 때 단타 스윙 관계없이 거래량이 줄었을 때 들어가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럼 여기 거래량이 확 줄었죠. 확 줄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무적 30 분봉 차트를 한번 입력을 시켜 보겠습니다. 가격 지표, 가격을 입력시키면 되죠. 무적고수는 가격 필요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차트가 여러분들 보기 힘들기 때문에, 자, 여기가 메인 지지와 저항 라인입니다. 메인 지지와 저항 라인. 그 다음 여기를 돌파하는 양봉이 매수자리라고 그랬죠. 그런데 여기에서 거래량이 확 줄었습니다. 거래량이 요 부분에서 줄었어요. 그러면은 이 부분에서 실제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은 요 구간입니다. 요 구간. 하단과 대량거래 터진봉의 하단과 상단, 중간선. 그러면은 여기에서 여기 빨간 선 있죠? 이게 5, 2평입니다. 일봉상 5, 2평이에요. 그럼 5, 2평 하단으로 떨어졌을 때 오늘이 여기지 않습니까? 오늘이. 그러면 하방으로 떨어졌을 때 매수 자리가 나온다. 그러면은 여기 하방 요렇게가 여기가 매수 자리가 되겠죠. 매수 자리가. 아주 바닥이죠. 발바닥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 자리가 매수 자리입니다. 이게 장중에 무적 32평을 봤을 때 지지와 저항을 판단해서 매수할 수 있는 자리다. 그럼 이 빨간 선은 어떻게 나오느냐? 파란 선 30분봉 차트에 1봉 2평선을 옮겨 놓은 겁니다. 여기가 30분봉 60, 240, 720, 5, 2평, 22평, 62평이에요. 그럼 여기 지지와 저항을 딱 따지면 어디가 됩니까? 여기가 뭡니까? 스탑 로스가 되겠죠. 다시 캔들 차트를 옮겨 놓으면은 아주 거래량이 줄어버렸죠. 아주 거래량이 줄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자, 거래량 터지고 줄고, 거래량 터지고 줄고, 슈팅 줄고 다시 슈팅, 이렇게 보는 거죠. 여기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거래량이 아주 없는 상태죠, 거의. 그리고 슈팅 줄고 슈팅 줄고 슈팅. 그 다음 여기도 음봉이든 관계없이 거래량 늘고 줄고 슈팅, 이렇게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타를 하신 분이나 스윙을 하신 분 매수 타점은 거래량이 완전히 줄은 자리, 적당히 줄면 안 됩니다. 확 줄여야 됩니다. 그런 자리가 매수 타점 자리가 된다. 그럼 여기 캔들 볼륨 차트를 가지고 보니까 아주 쉽죠. 일봉은 하루에 캔들이 한 개지만 30분봉은 하루에 캔들이 13개입니다. 장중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죠. 어떤 지지와 저항 라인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럼 여기에 보시면 5, 2평 하단으로 떨어졌을 때 이 자리가 매수 타점 자리다. 거래량이 확 줄었을 때. 이해가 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은 그 무적 고수방, 네이버 무적 고수방 오셔가지고 좀 공개된 자료를 가지고 공부를 하십시오. 그러면은 주식반에서 홀로 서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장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